네, 레트로 유니런 플레이어 게임 제작인데 이거 굉장히 재밌어요. 한번 만들어 보세요. 보통 이런 게임 하나 만들어 놓으면 하나만 잘 만들어도 여러분 대박 난다 그러니까 이런 거 하나만 잘 만들어서 여러분도 한번 대박 나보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앞전 시간에는 먼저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나서 2D를 먼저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밑에 발판 만들고 dead zone 만들고 이 캐릭터 sprite를 편집했어요. 캐릭터 sprite를 이렇게 여기 sprite mode 변경하고 그 다음에 기본에서 max size가 1024로 바꾸고 적용해서 sprite editor를 들어갔습니다. 이게 가장 중요해요. 그 다음에 sprite editor에서 group by cell size라 그래서 크기를 정확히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슬라이스를 했어요. 여기까지 이 앞전에 해놓고 그 다음에 sprite를 이렇게 hierarchy 창, 저기 우리가 무대에 넣었죠. 무대에 넣고 나서 이것을 이제 Z로 고정을 시켰어요. Z는 움직이지 마라. Z는 회전을 하지 마라 라고 고정을 시켰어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이 X와 Y만 이렇게 그대로 냅두고 Z는 고정을 시킨 상태에서 이 rigid body 넣고 그 다음에 collider를 넣었어요. 그때 collider에서 0.2 마이너스 0.57로 하라 그랬는데 이것을 제가 어떻게 하느냐면 여러분하고 같이 하면서 0.1로만 바꿨어요. 그렇게 하고 나서 이제 여기서 여러분하고 뭘 할 거냐면 오디오 소스를 넣을 거예요. 오디오 소스는 여러분이 어디에다 넣어야 될까요? 뭔가 소리가 나도록 내야 돼요. 그러면 이 소리가 나도록 하기 위해서 audio source component를 추가를 할 겁니다. 어디에다 할 거냐면 플레이어라는 이 개체에다 할 거예요. 이 반드시 플레이어를 선택한 상태에서 audio source를 선택하고 이 다음에 여기에 이 선택을 해제를 해줘야 돼요. 해제하고 여기에 이 오디오 클립을 넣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 한번 제가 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요. 먼저 여기 개체 여기까지 나왔죠. 그럼 플레이어가 여기 나왔습니다. 플레이어에서 여기 이렇게 해서 여러분한테 플레이어를 정확히 보여드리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크기도 좀 맞춰서 이렇게 여러분한테 정확히 크기 맞춰 놓고요. 플레이어에 조금 줄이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야지 좀 보이는 게 더 많이 보이니까 이렇게 component 추가할 거니까 이렇게 조금 줄여서 component 추가 누르시고요. 뭐요?
오디오라고 해놓고요. 오디오 소스, 오디오 소스인가 오디오 스크립트인가요? 오디오 소스였죠? 오디오 소스 넣고 오디오 클립을 지금 여기에 보면 이제 오디오 클립이 뭐라 어떤 오디오 클립인가 나왔죠. 그러면은 먼저 점프, 지금 현재 점프를 했던가 오디오 run을 했죠. Run에서 점프를 넣을 거래요. 그래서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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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프 여기 있어요. 그러면 점프. 오디오 클립은 여기 점프를 그대로 이렇게 가져오면 돼요. 그냥 이렇게 가져오시면 돼요. 점프를. 그래서 점프라는 것을 이렇게 가져오고, 가져온 상태에서 지금 현재 활성된 상태에서 재생을 눌렸는데 재생을 없애버리세요. 이 재생을 없앤 이유는 뭐냐? 우리가 그 플레이어 저기 소스에서 여러분이 스크립트에서 이것을 움직이게 만들려고 재생을 없애버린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번에는 플레이어 캐릭터가 사용한 애니메이션을 만들고 플레이어 게임 object에 애니메이션 재생할 수 있는 component를 추가할 거예요. 그러면 먼저 여러분이 이 폴더를 만들어서 애니메이션으로 폴더를 하나 만들 겁니다. 그래서 애니메이션 폴더를 하나 이렇게 여기에 애니메이션 폴더를 이렇게 생성 폴더 하나 이렇게 애니메이션 폴더를 하나 만들었어요. 그리고 나서 여기 애니메이션에 윈도우에서 애니메이션 창을 하나 열어서 애니메이션을 클릭할 겁니다. 여기에서 잘 보세요. 윈도우죠. 그러면은 여기 보시면은 여기도 뭐 윈도우라는 게 있어요. 윈도우는 창이잖아요. 보시면 창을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면 돼요. 창 클릭하시고 애니메이션 여기 클릭해 주시고 애니메이션만 선택해 주면 되는데 여기 보시면 컨트롤 6번이라고 있습니다. 그냥 컨트롤 6번 누르셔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해서 컨트롤 6번을 누르거나 아니면 애니메이션, 애니메이션만 누르셔도 된다. 창에 애니메이션, 애니메이션 이렇게 눌렸을 때 이 애니메이션 창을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이거 창 볼까요? 창에서 애니메이션에서 애니메이션 선택을 하면 이렇게 이게 이제 이렇게 분리돼서 나오는 경우도 있고 붙여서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놔두시고 이 애니메이션을 여러분이 만들어야 되는데 반드시 해야 될 게 뭐냐?
이 플레이어를 반드시 선택하셔야 돼요. 플레이 선택하지 않으면 여기 아무것도 나오지 않습니다. 많은 학생들이 여기 질문을 많이 해요. 교수님, 저는 이거 생성하기가 안 나와요. 이런 말을 많이 합니다. 이건 왜 생성하기가 안 나온다 그랬죠? 선택을 이걸 반드시 해야지 생성하기가 나온다고요. 그래서 선택하고 생성을 이렇게 누르게 되면 이런 애니메이션을 만들 수 있게 됩니다. 이거는 이미 만들어 더 제가 만든 거기 때문에 이거는 삭제를 아까 만들기 때문에 했고요. 대문자 R, U, N 이렇게 해서 애니메이션을 이렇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하나 애니메이션이 하나 만들어져서 지금 이제 애니메이션에 여러분이 애니메이션에 추가를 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뭘 추가를 해야 되냐? 프로젝트 창에 스프라이트를 추가를 해야 돼요. 그러면은 여기 보시면 런에 여기 이런 개체가 있어요. 그러면 에셋에 여러분이 이렇게 하는 것과 이렇게 하는 게 다른 게 있습니다. 이건 뭐냐 그러면은 여기에 소스를 크게 볼 거냐 작게 볼 거냐 이거예요. 보인가요? 안 보인가요? 오케이. 네, 여기 이렇게 해놓고 보겠습니다. 이 소스가 가끔은 작게 보일 때도 있고 어떨 때 크게 보일 때도 있잖아요. 그러면 이것이 달라지는 거예요. 이 부분이. 이 부분을 여기로 놓으면은 파일 이름만 보이고 이거는 아이콘으로 보이고 그래요. 그래서 이 에셋 밑에 있는 이 부분을 이렇게 해놓으면 이게 이제 파일 이름만 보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런에서 런 여기서부터 런의 7개까지를 그냥 이렇게 갖다가 넣으세요. 넣게 되면 여러분 보는 화면처럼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될 겁니다. 이게 시작이고요. 이게 끝나는 점이에요. 근데 이게 너무 바닥바닥 붙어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이 붙어 있어요. 이걸 갖다가 가져다가 플레이를 하면은 엄청 빠르게 이렇게 움직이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엄청 빠르죠? 그러면 여기서 좀 빠르게 안 움직이고 싶어요. 그러면 플레이 멈추고 이 여기에 화면에 보이는 여기가 시작이고 여기가 끝나는 점이죠. 그래서 이것을 잡고 이렇게 끌어다 넣어보세요. 그렇게 되면 이렇게 조금 이렇게 늘어납니다. 그랬을 때 플레이하면 좀 더 서서히 가죠. 아니면 조금 더 하고 싶다 이렇게 하면은 이 정도 가면은 이제 캐릭터가 이거 뛰어온다는 느낌이 들게 되죠. 그래서 캐릭터가 뛰고 있죠?
이렇게 이제 캐릭터가 움직이는 것까지 만들었어요. 이거 움직이는 거 하나만 만들면 되나요? 아니, 이제 아마 세 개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Run도 있고 점프도 있고요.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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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플레이어 누르셔야지 나온다고. 그 다음에 이거 새 클립 추가. 그 다음에 run 있으니까 점프도 만들고 있으면 좋겠어요. 점프도 이렇게 만들고, 너무 가까이 하면 안 되니까 이 정도. 점프 이 정도 하면 될까요? 한번 해볼까? 플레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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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니, 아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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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얘, Run. 이거 샘플 작업을 이렇게 조금 60인데 조금 낮은 걸로 이렇게 바꿔서 하라 그랬어요. 여기 샘플 작업 이게 없으면 show sample을 보여달라 이렇게 체크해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거는 이제 크기를 여기서 조금 이렇게 여러분이 마음대로 조금 줄여서 늘리거나 줄여서 0.08까지 저는 했어요. 그랬더니 아주 마음에 들게끔 나왔습니다. 지금 현재는 제가 만든 것이 이렇게 있는 상태고, 그 다음에는 제가 이제 뭘 할 거냐 하면은 그 run 다음에는 다른 것도 해야 되겠죠. 그 다음 점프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새 클립 점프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점프도 여기에 있는 거 이렇게 가져와서요. 다 올려놓고요. 올려놓을 때도 이렇게 해서 올려놔야 되겠죠? 플레이어 해서 올려줬으면 이제 이게 또 이제 점프도 어느 정도 할 것인가를 보시고 여러분이 점프의 크기에 맞춰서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점프의 샘플링은 6으로 맞추라 그랬죠? 6으로.
die도 이렇게 만들어서 die도 만들고, 그래서 여기 또 요 샘플링은 6으로 맞추라고 그랬죠. 이렇게까지 세 개의 이 애니메이션을 만들었습니다. 애니메이션 3개를 만든 상태에서 여러분이 이 세 개의 애니메이션을 연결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이 애니메이션들을 다 이런 애니메이션들을 이 애니메이션 폴더에다 다 이렇게 집어넣었어요. 오케이, 안 보인가요? 보인가 안 보인가 정확히 한번 보시고, 이 애니메이션 폴더를 이 애니메이션 폴더들을 애니메이션들을 애니메이션 폴더 이렇게 다 넣었어요. 이렇게 그냥 끌고 오면 되죠. 끌고 와서 이렇게 보시면 애니메이션 폴더에 애니메이션이 다 들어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Die 선택하시고 이제 여러분이 이 폴더에 모든 것을 이제 이게 선택한 상태에서 여기 보시면은 이 애니메이션에 대한 세부 항목들이 다 오른쪽에 이 부분에 다 있어요. 그래 die 누르시고 오른쪽에 보시면은 loop time, 루프 시간이라고 있죠. 이거 세가 시간을 체크를 해제해 주세요. 그리고 이제 이것을 이렇게 계속 세 개의 애니메이션을 혼합해서 쓸 예정입니다. 이 지금 현재 세 개의 애니메이션이 있어요. 그러면 이 애니메이션을 상황에 맞게 재생을 할 거예요. 그러면 상황에 맞게 재생하기 위해서 이걸 컨트롤할 수 있는 무언가가 있어야 됩니다. 적절한 상황, 어떤 애니메이션을 어떤 클립에 재생해야 될지 이런 것을 지도하고 이것을 컨트롤할 수 있는 상태 머신 모델을 사용하게 될 겁니다. 지금 현재 이 머신이 처음에 탐색을 합니다. 그래서 목표가 시야에 있는가 없는가, 사정거리에 있음, 그러면 이제 공격이 딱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목표가 시야가 있는지 사정거리가 있는지, 그래서 공격 들어가고, 그 다음 공격에서 이제 추적이 되는 거죠. 목표가 사정거리 없으면 어디에 있을까라고 추정거리고, 그 다음에 이제 사정거리에 있으면 또 공격을 하고요. 그 다음에 목표가 시야에 없을 때, 시야가 있을 때, 그때는 또 이제 추적과 탐색 이런 이 작업이 계속 연이어서 루트를 돌게끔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탐색은 목표를 탐색하고, 추적은 목표 추적하는 거고, 공격은 목표를 공격하는 이 세 개의 상태가 만들어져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 플레이어에서 애니메이터가 있어야 되고요. 애니메이터의 컨트롤러를 여러분이 체크하셔야 돼요. 한번 이것도 체크를 해서 여러분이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어 누르시고요. 플레이어 누르면 여기에 만들기, 그래서 우리가 새롭게 애니메이터 컨트롤러를 생성할 거예요. 여러분이 이제 생성 누르시고 그 다음에 애니메이션 컨트롤러 이것을 눌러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 애니메이션 컨트롤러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 오른쪽 생성 애니메이션 컨트롤러 이렇게 놓으면은 이렇게 애니메이션 컨트롤러가 나오는데, 이 애니메이션 컨트롤러에 플레이어라고 이름 쓸까요? 그리고 이렇게 클릭을 하게 되면은 게임 오브젝트의 컨트롤러 상태가 확인되는 것을 확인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애니메이션 좌측창에 버튼에 이것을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이걸 그냥 더블 클릭해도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나서 플레이어 누르면 이런 상태가 나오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여러분이 애니메이션 컨트롤러를 체크를 할 거예요. 런하면 이제 뛰어가는 거, 점프하면 점프 애니메이션하고 데드하면 데드 애니메이션이 나올 수 있게끔 해야 되는 거예요. 이 상태에 우리가 이제 직접 구현한 상태, 키에 포함된 특수 상태. 그래서 이제 지금 현재 제가 구현한 것은 하나, 둘, 세 개가 있고요. 포함된 거는 처음에 이렇게 세 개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총 6개가 눈에 보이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여기 이 세 개는 저희들이 뭐 뛰거나 점프하거나 죽는 거고요. 이거 엔트리는 현재 입구, EXIT는 출구, 현재 특정 상태로 전이 용이하는 상태, 이렇게 세 개가 나와서 6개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런에서 점프로 가고 점프해서 다시 컨트롤 Z. 전환 만들기에서 run으로 가고, 그 다음에 여기도 전환 만들기에서 이렇게, 이것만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지금 현재 상황이 정리가 되는 거예요. 보이는 화면처럼 우리 책에는 나와 있죠. 책에 몇 페이지 나왔냐면은 453페이지 나와 있는데 이 전환을 체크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run에서 점프로, 점프에서 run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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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걷다가 펄짝 뛰었다가 뛰고 나서 다시 걷게, 이런 전환을 만들어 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떤 트리거가 어떤 상태가 됐을 때 죽는 것까지 이것을 먼저 만들어 주는 거예요. 이건 만들어 줄 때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 그 전환 이동 이렇게 전환 상태를 연결하는 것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이번에 이제 전이 조건 컨트롤 파라미터를 설정해 주셔야 되는데 이걸 한번 같이 해보는 시간을 가질게요. 이거는 지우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전환 만들기 하나, 전환 만들기 둘, 이렇게 하고 또 여기서 전환 만들기 이렇게. 뭐 이것을 이렇게 꼭 이렇게 복잡하게 안 하셔도 돼요. 이렇게 하셔도 돼요. 상관없어요. 어떤 모양이든 여러분이 이제 이렇게 모양만 만들어 주시면 뭐 어떤 모양이든 상관없어요. 예쁘게 정리해 주셔도 전혀 이렇게 문제되지 않는 이런 상태입니다. 이거에 대해서 그냥 편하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레이어가 있고요. 파라미터가 있습니다. 파라미터에서 여러분이 전환을 두 개를 전환을 주셔야 돼요. 참 거짓일 때, 이 참 거짓이는 이제 뭔가가 캐릭터가 뭔가 눌려졌을 때에 대해 해당되는 거겠죠. 그리고 나서 여러분이 뭘 눌렸을 때라고 그러는가 보세요. 파라미터 이름을 그라운드로 했을 때, 이거는 bool이죠. bool일 때 이렇게 또 하나 파라미터 트리거에서 이거는 이제 죽는 거. 이렇게 해서 두 개의 파라미터를 이렇게 설정된 것을 볼 수가 있었어요. 여기 보시면 여기 하나 하고 트리거에 해당되는 것 또 하나. 그래서 이렇게 두 개의 파라미터 값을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파라미터를 우리가 전환했을 때 이 파라미터가 뭔가 작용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실 거예요. 그러면 이거 이제 여기서 런에서 전환을 클릭하고 나서 클릭하면 이런 inspector 속성창이 나옵니다. 속성창에서 이것을 이렇게 이 두 개의 전환 조건값까지 거짓이라고, 처음에는 거짓인데 이제 이거 뭔가 했을 때 참이 나오게끔 만들어줘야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이 여기 어디였죠? 네, 여기서 전환 조건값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종료 시간 없다고 체크가 됐죠? 그리고 여기는 0, 여기도 0, 여기도 없음. 그런데 여기 보시면 더하기를 여기 눌려주셔야 돼요. 더하기를 눌려주면 이렇게 방금 만든 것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방금 만든 것에 거짓을 넣어주시는 거죠. 그리고 다시 갈 때 지금 이제 이렇게 올 때 눌려줬고요. 이것이 애니메이션의 transition 하고 나머지 전 점프해서 런을 할 때도 이렇게 점프해서 런 할 때도 만들어 주시라는 거예요. 두 개 다 똑같이 이렇게 점프해서 런 할 때도 이것을 종료 시간 없고 전환 지속 시간, 전환을 어떻게 할 것이냐, 갑자기 전환 탁 하라고 그 말이죠. 그 다음에 없음을 하고 리스트는 이게 이제 거짓이냐 참이냐 그랬을 때 땅을 닿을 수 있는 이런 느낌으로 이제 나가겠죠. 그래서 true로 변화를 시켰어요. 그래서 이거는 됐는데 이번에는 여기에 두 개는 됐어요. 그러면 여기에 또 전환 효과가 뭔가가 들어갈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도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고 먼저 파워포인트 자료를 좀 볼게요.
여기서도 죽었을 때 효과를 해야 되니까 여기도 전환 효과는 안 주고 die 했을 때 바로 이거는 뭐 특별한 거 없고 죽음에 대한 것으로 이렇게 바로 체크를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지속 전환 시간은 부드럽게 할 것이냐 그냥 다 바로 할 것이냐 이거고요. 다른 거는 없고 여기에 이 부분에 바꿔주시면 이렇게 전환 효과가 바로 적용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여러분이 전환 효과, 이 애니메이션 쓸 수 있는 효과가 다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453페이지, 455페이지 이렇게 전환 효과를 쓸 수 있는 상황이 457페이지까지 다 완성이 되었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플레이 컨트롤러 스크립트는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